50 넘고 55세 넘어야 그래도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어요. 오늘 오신 이유는?
그냥 어떤가 싶어갖고.
내 사주가? 결혼은?
했죠.
가정 있어요?
네.
지금 하는 일은?
새롭게 그냥 자영업 시작하고 있습니다.
뭐 하세요?
카페.
언제 오픈했어요?
오픈은 월세를 내고 시작했어요.
어디다가? 근데 생각보다 잘 되는 건 아니네.
네.
예?
지금 얼마 안 됐잖아요. 홍보도 안 되고.
5월 달에 오픈을 했던, 6월 달에 오픈을 했던, 지금 보면은 올해는 지금 작년에 삼재가 나갔잖아요?
네.
그리고 올해는 조금 본인이 주춤하는 형국이에요.
음, 음,
쉬어가라. 돌다리도 두드려가라. 이런 형국이에요. 근데 올보다는 이제 내년서부터는 대운이 들어왔어요.
음,
내년서부터는 대운이 들어왔고, 이 카페를 지금 계속 유지하면서 나가려면 올해는 그냥 힘들어도 갖고 가라.
음.
그러면 내년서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형국이다. 근데 이 카페를 오래 할 수가 없을 것 같아.
왜요?
이 본인이 이 카페를 오래 잘못하면은 넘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못하면? 그럼 돈을 못 받고 넘기는 건데.
올해는 어쨌든 본인이 이 카페를 유지를 잘해야지, 올해 잘못하면 내가 그냥 여기서 손 털고 나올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는 여기 터 관리 잘 하시고 손님들한테 좀 친절하게 하시고 홍보도 하시고 이렇게 해서 올해만 임인년 올해만 잘 넘기면은 내년 내 생일달 지나고 나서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형국이고, 내년 지나서 후년 가면 이거 말고도 따로 문서가 또 들어와요.
음, 음,
좋은 문서가. 그러니까는 잘 하셔. 그리고 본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은 역마살이 있어요. 역마살이 있고 장성살이 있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본인 같은 경우는 내 사업을 해야지 남의 집에 가서 일 못하고 남의 밑에서 일 못해요. 그러니까 항상 내 사업장을 가지고 내 거를 갖고 움직이라는 그런 형국이니까는 내 사업장 잘 하시고 인내심 좀 갖고 살으셔야 돼.
나는 막 처음에는 뭐를 하면은 막 이 혈기가 왕성해. 근데 조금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점점 점점 그 기운이 사그러지는 형국이에요.
음.
그리고 본인 같은 경우는 조상님만 잘 모시고 조상님만 잘 받들고 내가 조상님한테 무릎 꿇으면은 본인은 돈은 내 뒤에 줄줄줄줄 따라 붙어. 그리고 본인 같은 경우는 할아버지가 많이 도와주시는 형국이에요. 본인 내 할아버지.
언제부터?
태어날 때부터.
근데
근데 그걸 모르고 살았잖아. 태어날 때부터.
아니, 뭐 조상떡 있다고 술 한 잔을 올려도 저기 하라고 그래서 항상 제사 지낼 때는 되도록 참석하고.
그리고 본인은 사주가 우리 같은 사주예요. 본인이 느낌이 없고 직성이 없다 그래도 내 생각하는 휠 어떨 때 이렇게 보면 그게 맞아.
음,
그러니까는 그런 거 잘 참고하시고 가게 운영 잘 하세요. 올해는 어쨌든 잘 넘기돼야 돼. 잘못하면은 동지달 음력으로 11월 달에 이 가게에서 이동하는 운이 들어와요. 명심하시고, 예? 그냥 뭐를 해도 차분하게 끝을 보셔. 그러면 내년 후년 가면 카페가 됐던 뭐가 됐던 문서운이 또 하나 들어와서 내 사업장을 차릴 수가 있어요.
네.
그래도 본인은 50이 넘어야 돼요. 50 넘고 55세 넘어야 그래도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어요.
음,
일단은 50이 넘으셔야 돼. 그 안에는 내 터전 기반 닦는 그런 형국이에요. 응? 55세 넘으면 그래도 편안하게 살으셔. 그래도 중년복이 좋고 말년복이 좋아야지. 초년에는 고생해도 중년에 말년 고생하면 그거보다 더 힘든 거 없어요. 근데 말년은 그래도 괜찮아요.
언제가 제일 괜찮나요? 55세 넘어서.
55세 넘어서부터는 그래도 기반이 닦아졌기 때문에 탄탄대로예요. 55세 넘어서부터는. 그래도 50 넘으면 괜찮아. 그래도 딴 생각 안 하고 딴 말 안 먹고 딴짓 안 하잖아. 그러면
올해, 올해 괜찮다고 그래서 이거를 한 건데.
저하고 인연을 맺었으면 제가 오래 하지 말라 그래.
음,
작년에 뱀띠들이 작년 재작년서부터 그 후유증이 올해까지도 있어요. 응? 그리고 만약에 본인은 상반기보다도 하반기가 더 훨씬 나아요. 1년 12달 따지면은 그러니까 상반기보다도 하반기가 더 훨씬 나니까 그래도 가게 장사 되니 안 되니 너무 막 애탄지탄하지 말으시고 그래도 하반기 얼마 안 남았잖아. 잘 갖고 계시면은 내년 생일달 지나면서부터 그래도 피는 형국이에요.
지금은 그냥 고객 확보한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하고 있고,
그래요. 그래도 가게세만 내고 내 인건비 조금만 남는다 생각하고 욕심 부리지 말고 하시면은 내년 내 생일달 지나고 나서부터는 본인 생일달
음력 생일달에. 그러니까 음력.
그때 지나고 나면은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형국이에요.
후년에 문서 들어와요.
문서라 하시면
좋은 문서예요. 응?
계약건인가요?
응. 내가 또 뭐를 또 하나 펼칠 수 있는.
후년이면은
응. 내년 후년, 올 내년 후년, 3년이 3년.
24년이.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돼요.
음,
장소는 그렇게 나쁜 장소는 아니에요. 여기가 터가 도깨비 터예요.
음,
손님이 들어올 때는 확 들어오고 안 들어올 때는 그냥 조용하고.
음,
그러니까 항상 아침에 나오면은 문 사방팔방 다 활짝 열어놓고 카페 공기 좀 한번, 응?
네.
역순환으로 한번 확 시키셔. 어? 그러면은 또 다르게 그날은 장사가 좀 더 잘 될 거예요.
매일같이 그렇게 하는데.
꼭 그렇게 하셔.
요즘 또 더워서 특히 또 아침에 출근하면.
앞에 청소할 때 문 활짝 열으시고 여기는 특히 화장실 청소 잘 하셔야 돼.
음,
예? 주방보다도 주방은 청결이지만 여기는 화장실 청소 잘 하셔야 돼요.
음,
화장실에서 여기는 우리 이쪽 말에서는 두덕장군이에요. 화장실 지키시는 장군. 여기서 터가 굉장히 여기는 도깨비터도 강한 터예요.
음,
화장실 청소 잘 하시고 화장실 청결만 유지해도 여기는 그래도 장사 안 된다 소리 못해요.
음.
그것만 좀 잘 적어 하시면 돼.
알겠습니다.
예.